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부모님께 처음으로 골프 배운 날. 세빙. 처음에는 아버지가 시범을 보여주셨어요. 장난 아니죠? 골프 용어랑 자세도 익히고 공을 어떻게 때리는지도 알려주셨습니다. 그리고 스윙을 할 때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는지, 어떤 각도로 허리를 굽혀야 되는지, 다리를 굽혀야 되는지 엄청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. 힉! 아빠도 치고 엄마도 치고 중간중간 꿀팁도 배우면서. 제가 왜 골프를 시작했냐고요? 시월에 호주 여행을 가서 골프 내기를 했거든요. 꼭 이겨서 골프채 선물 받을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 아주 열심히 연습할 거예요. 아빠 뿌기. 드라이버는 처음인데 자세가 영 어정쩡하죠. 이럴 때 빡세게 연습하면 되겠죠?
몸통이 시계추를 움직인다고 생각해.
퍼터도 사용해봅니다. 꿀팁을 하나씩 배워가요.
어, 해봐.
거리 감각 일도 없음.
완전 헛스윙 하는
<laughs> 드라이버로 다시 공을 때려봐요.
몸이 흔들리면 안 돼.
점점 좋아지는 것 같죠?
그래.
가끔 집중이 흐트러질 때도 있어요.
하나 더 쳐. 그래. 잘 쳤다.
집중이 흐트러질 때면 바로 자세 교정 레슨을 받죠. 아버지의 멋진 시범. 공 때리는 소리 스트레스 완전 풀려요. 여기는 파쓰리, 세 번에 때려 넣으면 잘한 거예요. 한 번, 공, 두 번,
왜 지금 두 번을 묻었어? 파쓰리를 두 번에 묻었어.
세 번, 아니 네 번, 보기. 자신감이 좀 생겼어요. 알아서 골프채도 막 꺼내고 자신감 있게 휘두릅니다. 그 와중에 아빠 버디. 이럴 땐 손뼉을 마주친다고 해요.
세 번으로 들어간 거.
힘이 어마어마하죠.
아버지께 마지막 강습을 배워요. 이 느낌은 매일 연습해서 몸에 익혀야 잘할 것 같답니다. 그 와중에 아빠 또 버디. 역시 이십오 년차 실력은 달라요. 오늘의 엠브이피. 이제 점심 먹으러 가요.
<laughs> 아니 뭐 그런 거지 뭐.
짜장면 먹으러 왔어요. 옷에 음식이 튀기지 않으려고 일회용 앞치마를 이렇게 해요.
아니 그렇게 밀지 말고.
절대 웃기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.
알아서 먹자.
일단 우리 점심 식사는 완전 완벽했어요. 짜장면, 탕수육, 짬뽕 조합. 짜장면은 여덟 시간이 지나도 소화가 안 되는데 너무 맛있어요. 부모님께 처음으로 골프를 배우고 저는 잠시 미팅을 다녀왔다가 바로 운동하러 왔답니다. 집에 돌아와서 씻고 오니 하늘이 참 예쁩니다. 나도 데려가요. 저는 하루 종일 핸드폰으로 업무 보는 일이 많아서 휴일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화실에 안 나갔으니 휴일입니다. 원장 선생님 휴일일기 끝.